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부부는 지방에 살고 있습니다. 저는 집에서 가까운 중소기업에 다니고 있고 남편은 공무원 시험에 합격해서 시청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이를 낳고 잠시 회사를 관뒀다가 다시 취업을 했는데요. 한동안 집에서 애만 키우다 다시 일을 하려고 하니 어려운 부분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어요. 그런 우리를 보며 안타깝게 생각했던지 시어머님이 우리 집 근처로 이사를 와서 같은 아파트 옆동에 살고 있습니다. 제가 출근을 할 때쯤 시어머님이 와서 아이를 돌봐주셨거든요. 그랬기에 우리 부부는 시어머님께 항상 죄송한 마음이 가득했어요. 물론 우리가 매달 돈을 드리긴 했지만 애 보는 게 보통 힘든 일이 아님을 잘 알고 있었기에 그저 죄송한 마음만 가득했거든요. 우리 시어머님은 차분한 성격으로 웬만하면 화를 잘 내지 않는 그런 분이십니다. 시어머님에게는 동생이 한 분 계시는데요. 시어머님과 이모님은 서로를 끔찍히도 챙기며 사셨어요. 두 분 다 오랫동안 남편 없이 사셨기에 더욱 그랬던 게 아니었나 싶습니다. 어느 순간부터는 이모님이 아예 짐을 싸서 시어머님 집으로 들어오셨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모님을 시어머님이라고 생각하며 챙기고 있었고요. 우리는 고부관계라고 하기에는 사이가 좋아도 너무나 좋았어요. 이모님 또한 성격이 조용조용하시고 싫은 소리를 하는 것을 싫어하시는 분이시라 뒷말하는 거 싫어하는 저와도 잘 맞았거든요. 그런데 이모님의 하나뿐인 아들인 서방님이 결혼을 하면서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문제는 서방님과 동서였는데요. 특히나 동서로 인해 얼마 뒤 집안이 발칵 뒤집히게 되었습니다. 그 일은 제가 퇴근하던 길에 시댁에 과일을 드리러 가면서 시작이 되었어요. 제가 초인종을 누르자 시어머님이 문을 열어주셨는데요. 왔니? 전화하면 내가 데려다 줄 텐데 뭐하러 왔어? 몸도 피곤할 텐데. 괜찮아요, 어머님. 젊어도 제가 더 젊은데 제가 움직이는 게 맞는 거죠. 안 그럼 시어머니 부려먹는 막대먹은 며느리 소리 들을걸요? 누가 그런 소리를 해? 너같이 착한 애가 어딨다고 그런 소리를 해? 아니요. 그렇다는 게 아니라 제가 찔린다 그 말인 거죠. 그리고 오다 보니 딸기가 너무 맛있어 보이길래 딸기 좀 사와봤어요. 어머님이랑 이모님 딸기 엄청 좋아하시잖아요. 예, 지금 딸기 엄청 비싸던데 뭐하러 이 비싼 걸 사왔니? 사실 딸기 가격 보면서 손이 잠깐 떨리긴 했는데 두 분 딸기 드시는 모습 생각하니까 손이 저절로 가더라고요. 제가 장난스레 웃으며 두 분을 바라봤는데요.
넌 어쩜 그렇게 말도 재미나게 하는지 모르겠구나. 너 보고 있으면 마치 친딸 마냥 좋다니까. 두 분이 워낙 친딸처럼 잘해주시잖아요. 참 그건 그렇고 너도 여기 잠깐 앉아봐라. 라며 시어머님이 제 손을 끌어서 소파에 앉혔어요. 너도 알다시피 우리가 원래 남 뒷말하는 거 아주 싫어하잖니? 그렇죠. 두 분 다 그런 사람들 엄청 싫어하시잖아요. 근데 무슨 일 있는 거예요? 아니, 일이라고 하기보다는 정석이 처가 얼마 전에 애를 낳잖니? 그렇죠. 우리 다 같이 다녀왔었잖아요. 애기가 많이 컸겠네요. 제가 두 분을 번갈아가며 바라보다가는 조용히 물었어요. 사실 동서와 서방님이 아이를 낳은 지 일 년이 넘었는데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이모님을 보러 온 지가 한참이 지났었거든요. 손주가 보고 싶었던 이모님이 서울로 올라가겠다고 했지만 그것마저도 거절을 했었기에 우리 모두 동서와 서방님을 본 지가 한참 됐었거든요. 하지만 두 분 다 워낙 싫은 소리 하는 것을 싫어하시는 분들이시라 그냥 상관하지 않는 그런 분위기였고요. 그렇게 제가 잠시 동서와 서방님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시어머님이 두 사람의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정석이 처가 곧 출근을 한다고 하면서 네 이모한테 올라와서 애를 봐달라고 하지 뭐니? 그러니까 이모님한테 서울까지 올라와서 애를 봐달라고 했다 그 말씀인 거예요? 그렇다니까. 정석이 처 말로는 일요일 밤에 올라왔다가 금요일 밤에 내려가라고 했다는구나. 그럼 이모님 너무 힘든 거 아니에요? 왔다 갔다 하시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닐 텐데요. 내 말이 그 말이야. 근데 네 이모는 어쩔 수 없지 않냐고 하잖니. 라며 시어머님이 긴 한숨을 내쉬었는데요. 시어머님의 말을 들어보니 동서가 이모님께 전화를 해서는 약간의 억지를 부린 모양이었어요. 그러니까 친손주도 아닌 우리 아들을 봐주고 있으니까 친손주인 자기 아들도 봐달라고 하면서 말이죠. 어머님, 거기서 매일같이 형님 애도 봐주고 있잖아요. 그럼 어머님 친손주도 봐줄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거리가 보통 먼 거리가 아니어서 걱정이 좀 되는구나. 걱정이 될 게 뭐가 있어요. 요즘 대중교통이 얼마나 잘 되어 있는데요. 별로 힘들 것도 없을 거예요. 저기 혹시나 해서 물어보는 건데 사돈이 바로 옆에 사시는데 혹시 사돈한테 부탁은 해본 거니? 어머님, 무슨 그런 말씀을 하세요? 우리 아들이 김씨 집안 아들인데 왜 아무 상관도 없는 우리 엄마가 김씨 집안 애를 봐줘야 해요? 이건 당연히 어머님이 봐줘야 하는 게 맞는 거죠. 거기다 우리 엄마는 이런저런 모임이 많아서 못 봐주세요. 그러니까 어머님이 봐주셔야 해요. 어머님도 잘 알다시피 우리 회사가 대기업이다 보니 제가 그이보다 돈도 더 잘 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회사를 그만두기 아깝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이럴 때는 어머님이 좀 도와주시는 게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그럼 저는 어머님이 봐주시는 걸로 알고 전화 끊겠습니다.
라며 전화를 끊어버렸다고 하네요. 물론 이모님은 손자를 봐줄 생각이라고 했고요. 하지만 우리 시어머님이 걱정스레 이모님을 말렸는데요. 정석이 처가 우리 며느리같이 착한 아이였으면 내가 말리지도 않았어. 근데 지금껏 하는 행동 보니 영 글러먹었어. 동생 괜시레 가서 애 봐주다가 사달이 날 수도 있다니까. 그래도 어떻게 그냥 모른 척을 해. 며느리 행동이 썩 마음에 드는 건 아니지만 사실 틀릴 말도 아니잖아. 우리 아들보다 월급도 더 많고 그러니 회사를 간두고 애 보는 건 좀 그렇지. 동생 잘 생각해. 주변에 보니 애 봐주다가 사달이 나는 집이 아주 부지기수야. 시어머님이 이모님을 몇 번이나 말렸지만 이모님은 그냥 손자를 봐주러 서울에 올라가겠다는 말을 할 뿐이었어요. 그리고 얼마 뒤 동서가 회사에 출근을 하게 되었고 일요일 오후만 되면 이모님이 서울로 올라가셨어요. 그런데 이게 보통 일이 아닌 거잖아요. 버스를 타고 강남 고속버스 터미널에 내려서 다시 전철을 갈아타고 서방님 집까지 가는 것이 여간 고역이 아닐 수가 없었겠죠. 하루하루 이모님의 얼굴이 말이 아니었거든요. 무엇보다도 살이 급격하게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문제는 이모님이 원래가 마른 편이셨기에 거기다 더 살이 빠지시니까 얼굴이 퀭하신 게 눈 뜨고는 볼 수 없는 그런 지경이 되어갔어요. 그 모습을 보며 안쓰러운 마음이 들어 제가 시어머님께 살짝 물었어요. 어머님, 요즘 이모님 너무 힘들어 보이시는데 저러다 큰일 나시는 거 아닌지 걱정이 돼요. 그래서 홍삼을 좀 사와봤는데 꼭 이모님이랑 같이 드세요. 고맙구나. 그렇지 않아도 나도 한의원에 좀 데리고 가볼까 했는데 집에 오면 쓰러져 자기 바빠서 뭐라고 말도 못 꺼내겠더구나. 암튼 너한테는 항상 고맙다. 어머님, 그래서 말인데요. 서방님한테 얘기해봐야 하지 않을까요? 하루 이틀도 아니고 이모님 너무 안쓰럽네요. 알았다. 내가 정석이한테 한번 전화해보마. 그 뒤 시어머님이 서방님한테 전화를 해서는 말을 하기는 했다는데요. 서방님이나 동서나 별 반응이 없어 보이더랍니다. 그러던 어느 날은 서울로 올라가기 전 이모님이 어판장에 가서 오징어 회를 떠서 아이스박스에 담아가야 한다며 어판장으로 갔다는데요. 아니, 오징어 회는 왜 가지고 간다고 그래? 서울에도 회 파는 데가 천지인데 뭘 이런 걸 사간다고 난리야. 왜 애들이 사오래? 아니, 내가 보니 요즘 오징어 회가 신선하길래 좀 사다 주려고 그러지. 그럼 오늘은 짐 들고 가니까 애들한테 버스터미널로 마중 나오라고 해. 내가 정석이한테 먼저 전화해 놓을까? 아니야 언니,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언니는 아무 걱정하지 마.
이모님이 정색까지 하며 시어머님을 말리더랍니다. 그 뒤에도 이모님은 서울에 가기 전 이것저것을 사서 가지고 가셨는데요. 하물며 시장에서 무슨 메밀전까지 사서 가지고 가기도 했어요. 그런 모든 것이 마음에 들진 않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 시어머님이 무작정 끼어들 수도 없는 노릇이었기에 한동안은 그냥 보고만 있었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드디어 대형 사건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날은 토요일이어서 시어머님이 이모님 몸보신이나 해줄 겸 해서 삼계탕을 끓여서 같이 드시고 있었다는데요. 오랜만에 맥주도 한 잔씩 마신 모양이었어요. 그러다가 이모님이 잠시 화장실에 가신 사이에 소파에 있던 이모님 휴대폰이 울려서 확인을 해봤더니 동서더랍니다. 그래서 우리 시어머님이 우선 전화를 받았다는데요. 여기서 잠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자면 시어머님과 이모님은 외모뿐만 아니라 목소리도 많이 비슷한 편입니다. 특히나 두 분 다 사투리를 쓰고 있었기에 전화 통화로는 구별이 어려울 수도 있을 정도로 두 분의 목소리가 비슷했어요. 그날도 전화벨이 울려대니까 시어머님이 전화를 받은 모양인데요. 전화를 건 동서가 아마도 이모님으로 착각을 한 채 하지 말아야 할 말까지 하고야 말았다고 합니다. 그 바람에 온 집안이 발칵 뒤집어지고 난리가 났었고요. 다음은 시어머님과 동서의 전화통화 내용을 들은 대로 작성을 해봤습니다. 우선 시어머님이 전화를 받자마자 동서가 마치 기계처럼 말을 하더랍니다. 여보세요? 어머님, 전데요. 다음 주에 갑자기 출장이 잡혀서 다음 주는 서울에 올라오셨다가 주말에도 내려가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주에는 오실 때 그 반건조 오징어 좀 사가지고 오세요. 우리 친정엄마가 그거 엄청 맛있다고 좋아하시거든요. 그리고 이모님이 자꾸 그이한테 전화를 하는 것 같은데 전화 못하게 좀 하세요. 아니, 짐이 얼마나 된다고 버스 터미널로 데리러 가라 마라. 왜 그렇게 참견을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저번에도 보니까 별로 무겁지도 않더만. 혹시 어머님이 이모님한테 뭐라고 하시는 거 아니에요? 맞다. 혹시 그때 그 일 말한 건 아니죠? 그때 그 일이라니 무슨 일을 말하는 거니? 시어머님이 시치미를 뗀 채 조용히 물었다는데요. 동서가 전혀 눈치채지 못한 채 계속 말을 이어갔다네요. 아니, 그때 그 일 말이에요. 우리 준호 미끄러졌을 때 제가 순간적으로 어머님 얼굴에 손댄 거 그거 말이에요. 그때도 말했지만 그건 진짜 우발적인 사고 같은 거였어요. 아마도 엄마라면 누구라도 그랬을걸요? 라는 말까지 했답니다. 그 말에 시어머님은 심장까지 벌렁거렸다는데요. 직접 듣고도 믿어지지가 않았다고 했으니까요. 동서의 말을 듣고는 너무나 놀란 나머지 그냥 전화를 끊어버렸다는데요. 잠시 후 화장실을 다녀온 이모님에게 시어머님이 물었답니다. 순자야, 그동안 그런 대접을 받으면서 살았던 거냐? 그런 대접이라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며느리가 너한테 손까지 댔다면서!
아니, 언니가 그걸 어떻게 알고 있어? 누구한테 들었어? 근데 그게 손찌검이라고 하기도 좀 그런 게 우리 며느리도 너무 놀라서 그런 것뿐이야. 아니, 아무리 화가 났어도 그렇지. 어디서 감히 시어머니 몸에 손을 대 손을 대긴. 그럼 손을 댄 게 맞긴 맞다는 얘기네? 언니, 우리 며느리가 나한테 몇 번이나 사과를 했어. 그러니까 그냥 모른 척 해줘. 부탁이야. 이모님이 시어머님에게 몇 번이나 부탁을 했던 모양인데요. 맥주도 마셨겠다. 순간 말을 하던 이모님의 눈에서 눈물이 왈칵 쏟아져 나오고 있었다네요. 대체 이게 무슨 일이야 그래? 그런 꼴을 당하고 있었는데도 정석이는 아무 말도 안 한 거야? 언니, 내가 그동안 참 서러워서 말이야. 라는 말을 시작으로 이모님의 입에서는 놀라운 말들이 쏟아져 나왔다는데요. 혼자 아들 하나 잘 키워보자고 그 고생을 하면서 키웠는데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 내가 자식을 참 잘못 키웠어. 집 마누라 옆에 딱 달라붙어서는 내가 어떻게 되든 상관도 안 하더라고. 그동안 어찌나 서럽고 눈물만 나던지 창피해서 언니한테 말도 못했잖아. 그제서야 이모님이 그동안 있었던 일을 말하기 시작했다는데요. 이모님의 말에 의하면 짐을 잔뜩 들고 버스터미널에 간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지만 단 한 번도 마중을 나온 적이 없었다고 하네요. 거기다 이모님이 가지고 간 음식 대부분이 동서가 먹고 싶어 했던 음식들이었답니다. 어느 날은 말이야, 내가 짐을 들고 집 안으로 들어서자마자 내 손에 들려있던 짐만 빼앗아 들더니 친정으로 가더라고. 친정엄마가 회를 좋아한대나 뭐래나. 그래서 나는 혼자 남아서 라면이나 끓여 먹었어. 버스 타고 전철 타고 그 늦은 시간에 도착했는데 밥은 먹었는지 물어보기는커녕 집에 밥도 안 해놨더라고. 그런데 아들이나 며느리나 미안한 기색이라고는 하나 없더라고. 근데 며느리가 손찌검했다는 말은 뭐야? 그게 말이야, 우리 손자가 놀다가 나랑 부딪혀서 넘어진 적이 있었는데 그때 내가 거실바닥을 닦고 있느라고 뒤에 있는 줄도 몰랐거든. 네가 그 집에 손주 봐주러 간 거지? 식모로 간 거야? 며느리가 집에 있었다며? 청소는 네가 왜 했어? 언니 말도 마. 내가 간 뒤로 며느리는 손 하나 까딱 안 했어. 라며 말을 시작한 이모님이 그동안 겪었던 일들을 빠짐없이 털어놨다고 하네요. 우선 이모님이 일요일 저녁에 서울에 올라가자마자 동서가 일을 시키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어머님, 우선 설거지부터 좀 해주세요. 저는 내일 회사 가야 해서 피곤해서요. 그리고 애기 옷은 다 삶아야 하는 거 아시죠? 삶고 난 다음 손빨래 잘 하시고요. 어제 보니 베란다도 너무 지저분하던데 청소 좀 해주세요. 환기시키면 베란다에서 먼지가 다 들어와서 어머님 손주가 그 먼지 다 들이마시잖아요. 오늘은 거기까지만 하고 나머지는 내일 다시 말할게요. 라며 일을 시켜댔다고 하네요. 한마디로 무슨 식모 부리듯이 그렇게 일을 시켜댄 거죠. 거기다 더 기가 막힌 것은 서방님도 그 사실을 알고 있었다는데요. 그냥 모른 척 하더랍니다. 동서가 이모님께 일을 시켜대는 동안에도 서방님은 티비 리모컨을 들고 채널을 이리저리 돌리며 소파에 누워 있었다고 했거든요. 내가 말이야, 며느리도 아주 꼴보기 싫긴 했는데 이 아들놈이 더 꼴보기 싫더라 그 말이야. 퇴근하면 허구한 날 등을 소파에 깔고는 내가 걸레질을 할 때나 겨우 일어나. 어쩜 그렇게 똑같은 것들끼리 결혼을 했는지 모르겠어. 언니는 언니 며느리한테 진짜 잘해야 해. 세상에 우리 며느리 같은 며느리도 있더라고. 그 아가리를 조져버려도 시원찮을 판국에 그걸 그냥 놔뒀단 말이야. 나도 하루에도 백 번은 그 생각을 한 것 같아. 그리고 내가 언니한테 말을 못한 게 있는데 나 사실 정신과 치료까지 받고 있어. 서울 갔다 내려오면 항상 토요일 오전 일찍 병원에 갔다니까. 뭐? 정신과 치료? 세상이 미쳐 돌아가는구나. 아니 아들 며느리 때문에 시어머니가 정신과 치료를 받는다는 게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정신과에선 뭐라고 하는데? 뭐라고 하긴 뭘 뭐라고 하겠어. 우울증에 화병이라고 하지. 그 순간 시어머님 눈이 돌아가고 말았는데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난 시어머님이 이모님에게 단도직입적으로 말을 했다고 합니다. 순자야, 내 말 잘 들어. 앞으로 우리 둘이 여기서 평생 같이 살 거잖아. 그렇지. 난 언니 없으면 하루도 못 살아. 거기다 순자 너 집 뺀 돈도 통장에 잘 가지고 있고. 당연하지. 언니가 그 돈 절대 손대지 말라고 해서 그냥 그대로 묶어뒀지. 참 얼마 전에는 며느리가 그 돈 이야기도 하더라고. 뭐? 뭐라고 했는데? 그 아까운 돈 굴리지 않고 묶어둘 게 뭐가 있냐고 하면서 매달 이자 쳐줄 테니까 자기들한테 빌려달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뭐라고 했는데? 그때 언니가 나한테 미리 일러줬었잖아. 언니네 집 들어오면서 전세금 명목으로 언니한테 돈 맡겼다고 하라고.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언니가 시키는 대로 했어.
잘했어. 아주 잘했어. 그 돈은 절대 아들 며느리한테 주면 안 돼. 동생 노후다 그 말이야. 라며 시어머님이 힘주어 말씀하셨다는데요. 사실 이모님이 시어머님 댁에 들어가면서 아파트 판 돈을 통장에 고스란히 가지고 계셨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 전세 자금이라고 하면서 시어머님에게 맡겼다고 하라고 시켰었고요. 그런데 그게 신의 한 수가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역시나 어른들의 해안은 젊은 우리들이 따라갈 수가 없다는 생각마저 들었답니다. 암튼 그 뒤 시어머님과 이모님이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는 갑자기 제게 전화를 하셨어요. 애미야, 너 잠깐 건너올 수 있겠니? 네, 어머님, 지금 바로 갈게요. 갈 때 뭐 좀 사갈까요? 드시고 싶은 거 있으세요? 아니다. 지금 우리가 뭘 먹고 그럴 상황이 아니야. 내가 이것들을 다 조져버릴 참이야. 겁보다는 차를 좀 가지고 왔으면 좋겠구나. 그 뒤 저는 얼떨결에 시어머님과 이모님을 모시고 그 길로 서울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님의 눈에서 금방이라도 불꽃이 튈 것만 같았거든요. 그렇게 휴게소에 한번 들르지도 않고는 곧장 서울로 내달려서 서방님 부부 아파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시어머님이 이모님께 마트 위치를 묻더니 갑자기 마트에 들어가서는 뭔가를 사서 까만 비닐봉투 안에 넣어서 오셨는데요. 어머님, 비닐봉투 안에 그건 뭐예요? 알 거 없다. 내가 오늘 이것들을 그냥 아작을 내버릴 참이야. 인간 같지 않은 것들은 인간 취급을 해줄 필요가 없다. 아니, 어디 할 짓이 없어서 시어머니한테 손찌검을 해? 그런 것들은 깜빵에 보내버려야지. 어머님, 지금 너무 흥분하신 것 같은데 조금 이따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뭘 조금 이따 들어가. 어차피 이판 사판 공사판을 만든 건 우리가 아니라 저것들이잖니. 나도 저 인간 같지도 않은 것들한테 똑같이 해줄 참이다. 라며 시어머님이 한 손은 이모님의 손을 잡고는 다른 한 손으로는 비닐봉투를 꽉 움켜잡은 채 서방님 부부집으로 거침없이 진격을 하셨어요. 그 모습은 마치 맹수와도 같아 보였는데요. 저는 그날 사달이 나도 단단히 나겠구나 싶은 생각만 들었답니다. 저 또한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두 분의 뒤를 따랐고요. 잠시 후 문 앞에 다다랐고 이모님이 초인종을 누르려고 했는데요. 잠깐 기다려봐. 그리고 지금 이따위 초인종을 뭐하러 눌러? 동물 같은 것들한테는 동물처럼 해주면 되는 거야. 시어머님이 큰 소리로 말씀을 하시더니 비닐봉투 안에서 뭔가를 꺼내셨어요. 자세히 보니 아주 큼직한 두부가 들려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어머님, 두부는 왜 사신 거예요? 제가 물었지만 시어머님이 들은 척도 하지 않고는 한 손에는 두부를 그리고 다른 한 손으로는 현관문을 마구마구 두드려대기 시작했어요. 문 열어! 당장 문 열어!
누구신데 이러시는 거예요? 라며 동서가 현관문을 열고는 얼굴을 빼꼼히 문 밖으로 내밀고 있었는데요. 그런 동서를 보며 시어머님이 순식간에 문을 열어제끼더니 들고 있던 두부로 동서의 얼굴을 마구마구 문질러 버렸습니다. 그 바람에 동서가 놀란 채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아 버렸는데 너무나 갑작스런 일이었기에 미처 비명도 지르지 못하고 있었어요. 물론 이모님과 저는 너무나 놀란 채 입을 떡 벌리고 있었고요. 이런 싸가지 없는 것이 애 봐주러 올라온 시어머니가 네 몸종이야? 십 원 한 푼도 안 주면서 시어머니를 막 부려먹어. 이게 지금 어느 나라 법이야? 동방예의지국인 대한민국이 언제부터 이렇게 됐어? 이모, 대체 왜 이래요? 너 말 한 번 잘했다. 너도 이리와 이놈아. 네가 제일로 나쁜 놈이야. 네 엄마가 이리 당하고 사는데 그걸 눈 뜨고 보고만 있었어? 이모 왜 이래요? 라며 서방님이 급히 집 안으로 들어가려고 했는데요. 시어머님이 그런 서방님의 옷자락을 잡아끌더니 남아있던 두부를 서방님의 얼굴에도 마구마구 비벼대기 시작했어요. 이것들아, 감빵 들어갔다 나오면 두부 먹어야 하니까 이 두부 미리 처먹어둬. 니들이 지금껏 한 짓은 깜빵이 아니라 지옥에 가야 하는 짓들이야 이것들아. 그 바람에 동서와 서방님 얼굴이 두부 범벅이 되었는데요. 옆집부터 윗집 아랫집 사람들까지 전부 나와서 그 광경을 구경하고 있었어요. 동네 사람들, 여기 며느리랑 아들이 지방 사는 시어머니를 매주 불러서는 몸종 부리듯 부려먹고는 손찌검까지 한 인간들입니다. 이 정도면 깜빵 가야 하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시어머님의 목소리가 아파트 안을 가득 메웠어요. 그 바람에 아파트 주민들이 놀라서 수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뭐? 시어머니한테 손찌검을 했어? 저런 미친 인간들이 다 있어 그래. 두부가 문제가 아니라 더한 걸 가지고 쌍판떼기를 못 들고 다니게 했어야지. 라고 말이죠. 그리고 시어머님이 마지막으로 한마디를 더 하셨는데요. 앞으로 우리한테 연락도 하지 마. 찾아오기만 해봐 아주 그냥. 내가 가만 안 둘 참이니까. 알겠어 이것들아? 라며 시어머님이 우리를 데리고 그곳을 나오고 있었는데요. 등 뒤에서 동서와 서방님이 발악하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 뒤 시어머님과 이모님은 그 둘과 완전히 연을 끊고 살고 있습니다. 물론 서방님과 동서는 연락조차 없었어요. 하긴 그런 짓을 한 사람들이 절대 변할 리가 없겠죠. 혹시나 돈이 필요하면 다시 찾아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마저 들었거든요. 그런데 우리 시어머님의 복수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는데요. 며칠이 지났을까요? 시어머님이 제게 인터넷으로 뭔가를 해야 한다고 그러시더니 동서가 다니는 회사 홈페이지에 가서 그동안 있었던 일에 대해 하나도 빠짐없이 글을 작성해서 올리라고 했습니다. 너 그 인터넷에 들어가서 그 싹퉁 바가지가 다니는 회사에다가 내가 불러주는 대로 써서 올려라.
네? 동서네 회사에다가요? 그러다 문제되면 어떻게 하시려고요? 얼마나 대단한 회사를 다니길래 고개 빳빳이 쳐들고 시어머니한테 손찌검을 해. 그 회사를 위해서도 그런 인간은 잘리는 게 맞는 거다. 결국 시어머님이 불러주는 대로 받아 적어서 그 회사 홈페이지에 올렸는데요. 그 뒤 그 회사가 발칵 뒤집어졌다고 하네요. 하긴 누가 봐도 폐륜아라는 생각만 들 정도였으니까요. 그렇게 동서는 한 달도 안 돼서 회사를 그만뒀다고 합니다. 왜 그런 말이 있잖아요. 발 없는 말이 천리를 간다는 말 말입니다. 결국 소문이 일파만파 퍼지기 시작했을 테니 창피해서 얼굴 들고 다닐 수 없었겠죠. 물론 회사를 그만둔 동서가 우리 시어머님을 상대로 법적 조치를 하겠다 뭐 하겠다 한동안 난리를 치기도 했는데요. 어디서 무슨 이야기를 들은 모양인지 며칠 만에 잠잠해졌고요. 거기다 그 동네에서 다른 곳으로 이사를 했다는데요. 아파트 주민들이 손가락질을 해대서 있을 수가 없었다고 하네요. 사실 저는 우리 시어머님이 그저 놀랍기만 했는데요. 그런 생각들을 어찌하신 건지 입이 다물어지지가 않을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두 분은 서로를 의지하며 지금도 잘 지내고 계신답니다. 이모님은 더 이상 정신과도 다니지 않고 있고요. 그 모습을 보며 참 안타깝기만 했는데요. 부모는 그저 자식이 잘 살기만을 바라고 당신이 희생하며 육아까지 도와줬는데 어쩜 그렇게 못되게 행동을 한 것인지 이해가 되지 않더라고요. 부디 동서와 서방님이 정신 차렸으면 좋겠는데 과연 그럴 수 있을까 하는 생각마저 듭니다. 우리 시어머님이 사연 한번 보내보라고 해서 이렇게 글 보내봅니다. 우리 시어머님 진짜 대단하지 않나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